오늘 소개할 지역은 뉴욕과 같이 미국의 큰 도시 중 하나라고 불리는 로스엔젤레스입니다. 로스엔젤레스는 캘리포니아 주에 위치하여 미국에서 뉴욕에 이어 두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캘리포니아 주에서도 제일 크고 인구가 많은 도시로 문화적 다양성과 할리우드를 필두로 한 대중문화 산업 등으로 유명한 세계 도시입니다. 아름다운 해변과 어우러진 특유의 휴양지와 자유로운 분위기에 힘입어 문화산업이 발전한 도시로 잘 알려져 있지만 이에 대조되는 악화된 치안 문제와 오래되고 심각한 노숙자 문제 등 여러가지 모습을 동시에 지닌 모순적인 도시기도 합니다. 면적은 천삼백이 점 영육 킬로제곱미터이며 인구수는 약 사백만 명으로 미국 도시 중 뉴욕 다음으로 인구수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총 지디피는 일조 사백칠십육억 달러로 한화 약 천삼백구십삼조 삼천팔십억 원입니다. 로스엔젤레스에는 전 세계적으로 이민자들이 몰려들고 있어 여러 문화구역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유명한 코리아타운은 물론이고 차이나타운, 리틀 도쿄 등이 있으며 미국 내에서도 글로벌화된 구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스엔젤레스는 뉴욕처럼 도시 중심에 고급 아파트가 많이 있는 것이 아닌 주로 부자들의 대저택이 지어져 있는 거리가 많은 편입니다. 이처럼 넓은 지역에 퍼져 있는 상황으로 출근 시간에 아무래도 시내로 몰려드는 콘크리트 마피아가 이게 바로 유명한 LA의 러시아워입니다. 로스엔젤레스의 대중교통은 정말 심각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대도시임에도 불구하고 뉴욕과 다르게 대중교통은 정말 말아먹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차 없이 활동하긴 힘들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 도시 고속도로의 심각한 교통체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중교통을 다시 밀어주기 시작했긴 하지만 딱히 좋아지진 않았습니다. 공항으로는 로스엔젤레스 국제공항이 있는데 이 공항의 과포화 현상으로 매우 혼잡하며 진입로는 교통체증이 없는 경우가 없을 정도로 항공교통도 매우 안 좋은 편입니다. 로스엔젤레스는 세계에서 가장 큰 엔터테인먼트 산업 도시 중 한 곳입니다. 할리우드는 이미 전 세계인들이 알 정도로 세계 영화 산업의 핵심 지역입니다. 예술 영역 쪽으로도 많이 발전한 도시입니다. 예술 작품, 전시장 및 박물관이 많은 편이며 음악 예술 측면에서는 월트 디즈니 콘서트 홀이 있으며 LA 필하모닉도 어느 정도 명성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오늘은 로스엔젤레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정보가 시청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